안녕하세요. 하늘과 보라의 보라입니다. 오늘은 녹차 샤베트, 어머나, 액괴를 들고 왔어요. 요 아이는 약간 마블링도 있어요. 이거 사실은 영상 다 편집해가지고 만드는 법까지 있었는데 갑자기 태블릿이 꺼져가지고 그 영상이 삭제됐고 또 두 번째 시도도 꺼져서 지금 좀 짜증이 나서 그냥 만드는 법 없이 하겠습니다. 만드는 법은 어머나 어떡해. 아이고 죄송해요. 만드는 법은 여러분들이 원하면 하겠습니다. 아 진짜 그나저나 이 거치대가 너무 허약해가지고 좀 안 좋아요. 거치대가. 얘는 뭐니? 죄송해요 진짜로. 그나저나 액괴는 진짜 소리가 좋네요. 그리고 책상에 이렇게 가끔 묻을 때가 있는데 왜냐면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웨이프를 좀 흘려가지고 에휴, 진짜 얘 진짜 느낌 좋으니까 완전 진짜 느낌 대박 좋아요. 제가 될 수 있으면 만드는 영상 갖고 올게요. 아 그리고 따로 뒀던 액괴를 안 섞었네. 따로 뒀던 아이를 갖고 올게요. 어머나. 네, 따로 뒀던 아이입니다. 꺼낼게요. 네, 여러분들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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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할게요. 잠시만요. 진짜 죄송해요. 아, 진짜. 얘인데, 얘가 엄청 느낌이 따로 두면 얘는 좀 차가운 데 있고, 제가 방금 꺼낸? 아까부터 아니, 방금 꺼낸 거는 좀 차가운 데 있어서 살짝 얼음 감이 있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저도 안 그러고 싶은데 거치대가 좀 말을 안 들어요. 거치대 당분간 바꿀게요. 거치대 사실 촬영 방법을 원래 전에는 제 시점이 아닌 여러분들의 시점으로 하긴 했는데 이젠 저의 시선으로 됐네요. 마블링이 있는데 잘 안 보이네. 네, 녹차 프라페처럼 진짜 완전 좋아요. 녹차 샤베트 액괴긴 한데 뭔가 샤베트 아니고 프라페 같은 느낌이네요. 진짜 샤베트라 그래서 눈꽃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음료수? 아니, 샤베트? 음료수 같은 거? 그런 거 비슷하다고 한 겁니다.
벽드렁이 확대샷. 진짜 좋지 않나요, 확대샷? 반짝반짝반짝. 화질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됐다. 그냥 좀 크게 찍을까요? 이 정도. 아닌가? 화질 안 좋은가? 그리고 화질을 144p로 맞춰두는 게 좋아요. 144p로. 그게 가장 잘 보이실 거예요. 5분까지만 영상 찍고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 이따가. 그냥 만드는 법은 알려달라는 분들 있으면 알려드릴게요. 아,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제발. 제발요. <laughs> 제가 구독자가 3명이 된 것 같은데 얼마 전에 그런 것 같네요. 네. 아, 그리고 여기 책상에 묻는 이유는 아까 말했나? 물풀을 촬영 전에 좀 흘려가지고 그럽니다. 아, 그리고 제 손이 여기 되게 빨간 거 신경 쓰이죠? 이게 뭐냐면은 제가 겨울만 되면 바로 손이 엄청 많이 터가지고 그런 거예요. 텄어요, 손이. 이렇게. 조금 괜찮은데 이쪽도 실제로는 완전 텄고 이쪽은 완전 심각하죠. 화면상으로는 진짜 안 튼 걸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시잖아요. 진짜 완전 다 갈라졌어요. 아, 진짜 고형을 얼마나 넣었는데 얘는 왜 마블링이 안 생겼을까요? 제가 오늘 5분까지만 찍겠다고 했는데 너무 재밌어. 7분까지만 찍겠습니다. 죄송해요. 진짜 너무 영상 찍는 여러분들 뵙는 게 재밌어서. 잠시 고형 물 더 추가하고 올게요. 고치 형광펜 물 좀만 더 넣어보고 올게요. 네, 여러분들. 여기 주황색 고형을 뿌렸습니다. 액괴를 주황색 고형물에 잠시 넣어볼게요.
좀 넣고 섞을 것으로 좀 섞어 올게요. 네, 여러분들 보향물을 좀 넣고 왔어요. 그랬더니 더 묽어졌죠. 어머나? 그래서 거치대가 촬영 중인데 움직이네요. 옆에 있는 거 상관 쓰지 말아주세요. 검은색 이거 옆으로 이동. 네, 확대해볼게요. 뭐야. 계속 움직이네, 거치대가. 어떡하지? 귀여워, 여러분들! 해줘요. 더 이상 찍을 수가 없겠네. 아휴, 힘들다. 아우, 진짜. 약 10초 감상 후 전 떠날게요. 네. 잠시만요. 제가 밥 먹으러 가야 돼요, 이제. 잠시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이상으로 한해가 뭐라 뭐라 했습니다. 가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